인류는 세상의 이면에서 우리가 결코 이해하지 못할 존재들을 격리해 왔습니다. 그 임무를 수행하는 비밀 조직이 있습니다. 바로 SCP 재단. 에스씨피는 Secure, Contain, Protect, 각각 확보, 격리, 보호를 의미합니다. 그들은 세상에 알려지면 혼란을 부를 초자연적 존재, 즉 SCP 개체를 찾아내어 격리하여 인류로부터 그 존재를 숨깁니다. 재단의 존재는 베일에 싸여 있습니다. 국가도 군대도 심지어 과학조차 그들의 실체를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들이 실패하는 순간 인류 전체가 위험에 빠진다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들 중 하나, SCP 육백팔십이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재단이 그를 붙잡기 위해 수십 년 동안 쏟아부은 자원과 생명은 셀 수조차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것의 별명으로 알 수 있습니다. 불멸의 괴물. 그는 단순히 강한 존재가 아닙니다. 그것은 죽음이라는 개념 자체를 거부하는 진화의 괴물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러시아 북부의 폐허가 된 마을, 그 근방 시베리아 호수 위에서 현장 보고서에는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탐사대의.
그것은 살아있는 재앙이었다. 총탄이 닿자 피부는 녹았다가 다시 응고했고, 폭탄이 터지면 그 폭발의 형상을 그대로 복제했다. 처음 포획 당시 SCP 육백팔십이의 길이는 약 육십 미터. 그러나 실험 도중 크기가 변동되었고, 때로는 인간 크기, 때로는 빌딩 크기까지 팽창했습니다. 그의 세포는 주변 유기물과 무기물을 흡수하며 즉각적인 적응과 구조 재배열을 반복했습니다. SCP 육백팔십이는 살아있는 진화 알고리즘이었습니다. 재단은 SCP 육백팔십이를 해체하려는 수십 가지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그중 하나는 고농도 플라즈마 소각이었습니다. 그의 신체는 분자 단위로 분해되었지만 사십팔 시간 후 실험실 바닥에서 새로운 세포들이 자라나기 시작했습니다. 연구 기록에는 다음과 같이 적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의 세포는 죽지 않는다. 오히려 죽음을 학습한다. 다음번엔 그 방식으로 죽지 않는다. 이후 실험 보고서에 추가로 서술된 문구는 단 한 줄. 재생 완료. 재단의 생물학자들은 그를 살아있는 생태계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SCP 육백팔십이의 몸 안에는 다양한 미생물 구조가 공존하며 각기 다른 환경에 적응하는 세포 단위의 협력 네트워크가 존재합니다. 즉, 그 하나의 개체는 사실상 하나의 종이 아니라 하나의 행성입니다. 놀랍게도 그것은 언어를 이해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인간의 언어로 대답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면담 로그 육백팔십이 다시 에이의 기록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당신은 왜 모든 생명을 증오합니까? 너희는 살아남을 자격이 없다. 숨 쉬는 것조차 죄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메아리치듯 울립니다. 기록 장치의 주파수가 왜곡될 정도로 비정상적인 공명. 어떤 연구원은 이 대화를 들은 후 일주일 동안 악몽에 시달렸습니다. 그의 언어 패턴은 인간의 언어보다 더 고차원적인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분석 결과 공명 수학적 리듬을 포함하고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즉, SCP 육백팔십이는 어떤 것과도 대화할 수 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재단은 다른 SCP 개체들과의 교차 실험을 통해 그를 제거하려 시도했습니다. 실험 일. SCP 백칠십삼과의 접촉 기록. 시선이 끊기는 순간 공격하는 석상형 생물체. 결과, SCP 백칠십삼을 십 초 만에 파괴. SCP 육백팔십이의 손상 부위는 삼 분 만에 재생. 실험 이. SCP 구십육과의 접촉 기록. 얼굴을 본 자를 끝까지 추적해 죽이는 인간형 존재. 결과, 두 개체 모두 심각한 손상 후 서로 회피 행동. 양쪽 모두 재생 완료. 실험 삼. SCP 백육십이와의 접촉 기록. 결과, SCP 육백팔십이가 SCP 백육십이를 섭취. 자신의 신체 표면에 가시 형태의 가피를 생성. 결론은 늘 같았습니다. 그는 이긴다. 혹은 진화한다. 현재 육백팔십이는 깊이 이백 미터 지하의 산성 수조 속에 있습니다. 수조 내부는 고농도 염산 용액으로 채워져 있으며, 그의 신체는 지속적으로 녹아내리고 재생을 반복합니다. 고통은 영원히 반복됩니다. 그럼에도 그는 웃습니다. 격리실 내부 마이크에 포착된 음성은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만든 이 감옥은 나의 또 다른 피부일 뿐이다. 그의 눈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그 시선은 유리벽 너머 감시 카메라를 향하고 있습니다. 그를 감시하는 연구원들은 자신이 감시받고 있다는 섬뜩한 착각에 시달린다고 합니다. 학자들은 SCP 육팔이를 단순히 불사의 괴물로 보지 않습니다. 그는 생명의 끝, 즉 진화가 도달한 종착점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급 기밀 문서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SCP 육팔이는 인간의 감정에 반응한다. 특히 공포에 민감하며 그 감정을 먹는다. 그의 신체 일부를 회수해 분석한 결과 그 안에 인간의 디엔에이와 유사한 서열이 발견되었다. 그는 어쩌면 우리와 같은 기원을 가졌을지도 모릅니다. 어쩌면 아주 오래전 인류가 버린 진화의 한 갈래, 그 잔재가 다시 세상으로 돌아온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는 지금도 수조 속에서 재생 중입니다. 그의 세포는 살아남는 법을 배우고, 우리의 모든 공격은 그를 더 강하게 만듭니다. 재단의 과학자들은 언젠가 그가 완벽히 적응해버릴 날이 오는 것을 두려워하고 있습니다.